유니패스 수입신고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다.
첫 단계는 로그인 후 상단 메뉴에서 통관 단일 창구, 요건 신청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제 뭘 눌러야 하나?
검색창에서 산림청을 입력 후 조회, 그리고 목재 수입 신고서를 클릭하세요.
입력할 게 이렇게 많나?
맞아요. 신청인, 수입자, 수입하주, 수출자 정보를 정확히 입력하고 신고 일반도 채운 뒤 임시 저장을 눌러야 해요.
품목은 또 어떻게 적나?
에이치에스 부호, 제품명, 수종 코드, 수량, 금액, 원산국을 입력한 후 반드시 차단의 추가 버튼을 누르세요.
오케이, 추가 누르는 거 까먹지 말아야겠다.
그리고 상업 송장, 계약서 등 필수 제출 서류를 첨부하고 그 다음 자동으로 부여되는 품목 식별 부호를 확인하세요.
이제는 마무리 단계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송 버튼을 누르면 신고가 완료예요.
이젠 나도 유니패스 신고 혼자 해도 되겠다.
네, 오늘 배운 순서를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문제없이 다음에도 하실 수 있겠죠?
수입 신고한 지 이틀이나 지났는데 결과를 어떻게 확인해야 할지 모르겠네.
먼저 유니패스에 접속해 로그인하세요. 그 다음 상단 메뉴에서 통관 단일 창구, 요건 신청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은 뭘 눌러야 하나?
하위 메뉴 신청서 처리 현황에서 승인번호를 클릭하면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인쇄 버튼을 누르면 수입신고 확인증도 볼 수 있어요.
결과가 나왔는데 적합이랑 부적합이 뭐지?
결과가 적합이면 신고 확인증을 통해 통관 절차를 계속 진행할 수 있지만, 부적합이면 적합한 서류를 다시 준비해서 재신청해야 해요.
그럼 조건부 적합은 뭐지?
적법한 인증 서류를 제출했지만 보완이 필요하면 산림청에서 조건부 적합 판정을 해요. 이 경우 수입신고 확인증 하단 발급 조건에 따라 보완 서류를 구비하고 통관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제출하시는 것 잊으시면 안 돼요.
아, 이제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겠다.
네, 순서대로 로그인, 신청서 처리 현황, 결과 확인, 필요시 보완 서류 제출을 기억하시면 문제없어요.
이제 나도 결과 확인 혼자 할 수 있겠다.
네, 다음번엔 혼자 하실 수 있겠죠?
그래, 그래, 알려줘서 고맙다.